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 감사드립니다. 예. <clears throat> 어, 예, 광고 하나 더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에서 수고하시던 우리 호산나 솔리스트 중에서 이정규 형제가 또 다른 또 자기 개인적 사정이 있어서 이제 솔리스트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예, 그동안 너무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어, 어디에 있습니까? 예, 예, 그 잠깐 그 자리에서 일어섰다가 좀, 예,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동안 좋은 찬양을 많이 불러, 불러주셨는데 계속해서 찬양을 많이 하시고 또 그래 믿음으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생명의 떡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이란 긴 세월을 노예로 살았습니다. 자기가 원해서 노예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기 삶의 고난이 올 때 그 고난을 자기가 선택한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거의가 자기가 원치 않았지만 노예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들이 어느 날 모세가 찾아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할 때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려서 애굽의 바로 왕과 애굽의 백성들이 두 손 두 발 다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냈습니다. 그때 마지막 재앙이 장자가 죽는 재앙이었습니다. 장자가 죽지 않기 위해서는 어린 양의 피를 흘려서, 어린 양을 죽여서 피를 흘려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그 집에 있는 장자는 삽니다. 그러나 문설주에 피가 발려지지 않으면 어떤 집도 할 것 없이 다 장자가 죽어야 합니다. 장자가 죽는다는 것은 집안이 몰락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잖아요. 집안에 장자가 죽는데 집안이 몰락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은 그날 어린 양을 잡아 피는 문설주에 바르고 그 어린 양의 고기는 불에 구워서 무교병과 함께 밤새도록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 이후에 그 유월절을 늘 지켰습니다. 그리고 밤마다 그날 밤 자기들을 위해서 죽은 그 어린 양에게 고마워했습니다. 네가 죽어서 우리가 살았다고, 네가 죽어서 피 흘려 우리가 살아났다고. 그 은혜로 그들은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천 년 전입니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계실 때에 그날이 유월절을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이 유월절을 기념하는 날 밤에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 떡을 받아 먹어라, 이 떡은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잔을 가지사 또 감사 기도하시고 어, 그 잔을 나누시면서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어, 제자들에게 자기의 몸을 기념해서 떡을, 자기 피를 기념해서 포도주를 나누어주는 이 날이 바로 유월절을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바로 전날 밤, 바로 그 전날 밤에 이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고 기도하러 감람산에 가셔서 기도하시다가 붙잡히셔서 고문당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 유월절을 기념하는 날 밤에 제정해 주셨습니다. 성찬은 그래서 우리에게 아주 큰 은혜를 주고 성찬 자체가 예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설교를 갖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설교는 들리는 말씀입니다. 설교가 보이진 않잖아요. 설교는 들리는 말씀이고 성찬은 보여지는 말씀입니다. 성찬은 떡을 나누고 포도주를 나누면서 먹고 마시면서 이건 내가 느끼는 말씀이고 내가 잡을 수 있는 말씀이고 내가 체험하는 말씀. 그래서 성찬이 어쩌면 듣기만 하는 것보다는 더 강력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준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한 세 가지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 왔습니까? 여러분은 오늘 왜 예배당에 나왔습니까? 배가 고파서 왔나요? 몸이 아파서 왔나요? 외로워서 왔나요?
우리는 병원에는 몸이 아파서 갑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병을 고쳐줍니다. 우리는 식당에는 배가 고파서 갑니다. 그래서 식당에 음식을 먹으면 배가 부릅니다. 근데 교회에는 왜 오나요? 우리가 교회 오는 이유가 뭔가요? 교회는 우리가 영생 얻기 위해서 옵니다. 왜? 우리는 다 우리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압니다. 좀 늦고 좀 빠를 뿐이지 우리는 다 언젠간 죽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사는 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옵니다. 지금 오늘 저희들이 읽은 요한복음 육 장 말씀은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십니다. 오병이어란 말은 보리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장정 오천 명을 먹인 거예요. 장정만 오천 명이라면 남녀노소 다 합치면 한 이만 오천 명이 넘는 그런 많은 사람을 먹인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떡을 얻어 먹은 거예요. 그래서 필사적으로 예수님을 쫓아갑니다. 저 예수님이 있으면 우리는 배고프지 않아. 저 예수님만 있으면 더 이상 우리는 배고프지 않아. 힘들게 농사 짓지 않아도 돼. 저 예수만 있으면 돼. 해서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예수를 쫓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따라온 그들을 보고 하시는 말씀이 저들은 저들이 나를 따라오는 이유는 떡을 먹고 배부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 저들이 나를 따라오는 이유는 배부른 까닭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떡 얻어먹기 위해 왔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중에 떡 얻어먹기 위해 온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먹는 음식 중에는 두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뭘 먹으러 왔느냐가 중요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칠 절에 보면 두 가지 음식을 말하는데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썩을 양식이 있고요, 영생하는 양식이 있어요. 썩을 양식을 먹으면 썩어요. 썩어 없어져요. 영생하는 양식을 먹으면 우리가 영생해요. 썩을 양식이 뭔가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양식은 다 썩어 없어져요. 뭐가 안 썩어 없어지나요? 그러나 영생하는 양식이 있대요. 그것을 먹으면 영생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십구 절에도 보면 오늘 요한복음 읽지는 않았지만 육, 어, 육 장 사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광야에서 하늘에서 내린 만나를 먹었는데 다 죽었어요. 다 썩었어요.
그런데 이 썩지 않는 양식이 있어요. 오십일 절에 보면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나가 누구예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어, 예수님이 바로 영생하는 떡이래요. 그럼 우리가 교회는 영생을 얻기 위해 왔는데 그럼 예수를 만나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필요해서 왔나요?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해서 왔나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필요한가요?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한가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와 목적이 뭔가요? 오늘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부귀영화입니까? 소원 성취입니까? 무엇입니까? 우리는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찾는 것은 예수님의 능력, 그 조그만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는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능력으로 우리를 배고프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예수가 행하는 이적이나 능력을 보러 온 것이 아니라 예수를 보러 온 거예요. 예배당에 오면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십자가만 바라보지 마세요. 십자가는 나무뿐이에요. 고통이에요. 아픔이에요. 죽음이에요. 그런데 그 십자가에 예수를 봐야 돼요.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십자가를 보지 말고 십자가의 예수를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 믿음의 눈을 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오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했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이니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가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라 말했습니다. 여기서 참 어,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하나가 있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길을 모르겠어요. 길을 좀 찾아주세요 라고 말하면 예수님은 늘 말하기를 내가 길이야. 왜 나를 찾지 않고 너희들은 이 길을 찾아달라고. 내가 길이라니까. 사람들이 와서 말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세요. 죽은 자를 살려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하는 말이 내가 부활이고 내가 생명이야. 나를 찾아야지.
사람들이 어두움을 헤매다가 예수님 너무 어두워요. 빛 좀 주세요. 그래? 내가 빛이야. 내가 빛이라고 예수님은 말합니다. 사람들이 또 묻습니다. 예수님 우리 너무 목말라요. 우리 물 좀 주세요. 내가 영생하는 물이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해요. 또 배고픈 자들이 와서 예수님 우리에게 떡을 좀 주세요. 배고파요. 배고파 죽겠어요 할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떡이야. 나를 먹어야지. 아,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여러분들이 깨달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영생을 얻었습니까? 다시 말해서 영생을 얻었다는 말은 예수를 먹었느냐는 거예요. 예수가 떡이고 예수를 먹으면 영생한다고 하잖아요. 지금 코로나 때입니다. 코로나가 왜 힘듭니까? 사실 코로나 이 병은 단순해요. 감기 같은 거예요. 별로 아주 어려운 수술을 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단순한 거예요. 근데 왜 코로나가 어려워요? 약이 없어요. 약이. 약이 없는 거예요. 코로나 약만 딱 개발해내면 코로나 이거는 뭐 이제 걱정 안 해도 돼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약만 먹으면 돼요. 근데 문제는 약이 없는 거예요. 약이 없으니까 지금까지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여러분은 지금 모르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죽은 사람이 대구 시민만큼이나 죽었어요. 어마어마하게 죽었어요. 왜 죽었어요? 약이 없는 거예요. 약이 없는 거야. 사람이 배가 고프면 음식을 먹으면 됩니다. 사람이 몸이 아프면 약을 먹으면 낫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아무리 용한 약을 먹어도 고칠 수 없는 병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죄병이에요. 죄병은 어떤 죄병이 뭐가 문제예요? 치료제가 없다는 거예요. 죄병의 결과가 뭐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사람이 죽는 병을 고치는, 사람의 죽음을 죽지 않게 하는 약이 없어요. 약만 있으면 안 죽어요. 근데 예수님이 말하잖아요. 내가 약이다. 중국의 진시 황제가 불로초를 구하려고 온 세상에 군대를 보내잖아요. 제주도까지 군대를 보냈어요. 근데 불로초를 못 구해서 결국 진시황 죽었잖아요. 누가 지금 죄병을 이기는 사람이 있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해요. 오십일 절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영생하는 약이 있다는 거예요. 영생하는 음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나다. 나를 먹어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을 위한 내 살이니라. 아, 이런 기가 막힌 말을 하는 거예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끔찍하기 그지없는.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아니 우리 보고 식인종이 되란 말입니까? 당신의 살을 먹고 당신의 피를 먹으란 말은 우리 보고 식인종이 되라는 말이지요. 이걸 잘못 이해한 초대교회 로마나 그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을 얼마나 박해했는지 모릅니다. 저것들은 식인종이야. 저것들은 사람 잡아먹어. 저것들은 멸종시켜야 돼 하면서 막 무차별로 기독교인들을 죽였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그들이 얼핏 들으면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먹어라, 이런, 아이고 저것들은 식인종이야, 이렇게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떡은 먹는 겁니다. 떡은 이렇게 보고 감상한다고 해서 배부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떡은 이렇게 보면 배가 부릅니까? 절대 그래. 떡은 내 입으로 들어가야지 내 배가 불러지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떡을 먹으면 그 떡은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살이 되고 내 피가 되고 내가 됩니다. 그렇게 바뀌는 겁니다. 근데 신앙은, 신앙이라는 것은 예수를 먹는 겁니다. 예수를 먹음으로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살이 되고 내 피가 되고, 예수가 내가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예수가 되는 거예요. 이걸 잘 알아야 돼요. 빵은 내가 빵을 먹으면 빵이 내가 되지 내가 빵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빵이 안 돼요. 빵이 내가 되는 거지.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먹으면 예수가 내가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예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 저 사람이 예수를 먹었나 안 먹었나, 예수를 잘 믿나 안 믿나 보면 예수를 먹었다 말하고는 예수로 화해졌느냐, 예수처럼 말하고 예수처럼 살고 예수처럼 생각하느냐. 아, 저 사람 예수 먹었네. 근데 아, 예수 먹었다 하면서도 지 멋대로 살아요. 우린 빵 먹으면 빵대로 안 살고 내 멋대로 살잖아요. 이게 세상의 양식과 하늘의 양식이 다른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더욱 더욱 기절할 말씀을 계속하시는 거예요. 오십삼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 이 말씀은 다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십삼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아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어려워요. 사람을 먹으래요. 예수를 먹으래요. 예수를 먹어야 된대요. 예수를 마시지 않으면 영생을 얻지 못한대요. 이런 어려운 말이 어디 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육십 절 이하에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이해되고 깨달아지면 은혜가 되지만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시험에 들어요. 걸림돌이 돼요. 어, 이런 일이 어디 있어. 그래서 이걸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다 떠나가 버렸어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다 떠났어요. 빵 얻어먹은 사람도 다 떠나요. 병 고침 받은 사람도 다 떠나요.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빵 얻어먹고 예수 믿고 부자 돼도 떠나요. 예수 믿고 병 고치도 떠나요. 예수 믿고 좋은 일 많아도 다 떠나요. 말씀을 깨닫지 못해. 예, 말씀을 깨달으면 절대로 떠나지 않아요. 떠나가는 그 모든 사람을 보고 예수님이 열두 제자에게 물어요. 육십칠 절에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하는 말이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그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오늘 성찬 예식에 참석해서 주님의 살을 기념하고 주님의 피를 기념하는 예식에 참석할 때에 우리가 육적인 믿음이 영적인 믿음으로 바뀌어 가야 돼요. 신앙이라는 것은 영적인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이 땅에 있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것으로 이해해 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인간적인 믿음을 말씀 중심의 믿음으로 바꾸어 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례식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의 떡을 먹고 영원한 생명의 피를 마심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우리 모든 황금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성례식을 또 행하면서 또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저녁에 양의 피를 흘려 문설주에 바르고 양의 고기를 구워 먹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처럼 우리는 짐승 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의 피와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의 영적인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예수님께서 이것을 먹어라, 이것을 마셔라, 이것은 나의 몸이고 나의 피다, 이것이 내가 다시 오는 그날까지 지켜 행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기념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영안을 열어주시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성례식을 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성례식 행할 때